8월 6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멘. 사도 바울은 마치 비혼주의자, 독신주의자 같습니다. 왜일까요? 생각해보면 사도 바울의 목적, 목표 뚜렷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푯대라고 하는 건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 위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목적, 목표가 푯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데 가만 보니 결혼한 사람들 뭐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결혼하다 보니까 남자에게 매이고 여자에게 매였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비율을 맞추고 여자의 비율을 맞추느라 우리의 마음이 갈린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막 같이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다가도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잠시 멈춰야 되고, 그래서 이것이 마음이 좀 갈리고 분산되는 것을 보니 차라리 결혼하지 않고 내가 독신으로 열심히 그렇게 달려가고 살아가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바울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그런 걸 선택한 거죠. 그런데 지금 교회들을 보니까 음행의 문제가 자꾸 있습니다. 이 음행의 문제는 그 원초적으로 바닥에 뭐가 있느냐? 성적인 욕구가 문제가 됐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사실 결혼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 우리가 그런 욕구가 있고 그런 욕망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자꾸 우리의 삶이 망가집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 달려가야 되는데 그 달려감이 이런 욕구 때문에, 그런 내 기본적인 생활 때문에 그게 허물어져 버립니다. 그러니 차라리 결혼하십시오. 결혼해서 서로 남편과 아내가 자기의 그런 욕구, 욕망이 있을 때 서로에 대한 의무를 다하면서 이 가정 안에서 그런 것들을 해소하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기 위하여 합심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그냥 쉬운 얘기입니다. 그런 욕구를 못 이기겠으면 그럼 결혼해라. 그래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그런 욕구를 해결하도록 해라. 조금 창피하고 나부끄러운 이야기입니까? 그러나 그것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고 그것이 우리 사회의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편으로서 아내에게 의무를 다하고 잘해주어라. 아내로서 남편에게 의무를 다하고 잘해주어라.
그래서 딴 생각하지 않게 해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단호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일에 합심해서 부부가 가정이 합심해서 함께 달려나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에 목표를 두고 포커스를 맞추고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죠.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고 목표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에 더 집중하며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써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분명한 목적이고 목표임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관점, 관심이 온통 하나님께 집중되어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에 휩쓸리고 휘말려서 내 감정, 내 생각, 내 욕구 이런 것들이 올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가? 우리가 고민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해답을 얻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선물이 죄로 인해 더러운 독이나 해가 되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성적인 문제가 죄가 되고 독이 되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